투자는 건강하게, 맘 편하게, 오래. 안녕하세요. 케빈인베스트먼트 허종욱입니다. 오늘 촬영일자 팔월 이십삼일 토요일입니다. 어, 오늘은 조금 도발적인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어, 제가 아마 저도 오늘 영상 이거를 찍을까 말까 고민을 하면서 찍게 되면은 악플이 굉장히 많이 달릴 것 같은데 이거 되게 민감한 얘기일 수 있는데 이런 생각을 하면서 그래도 찍어봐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 오늘은 자사주 매입 소각에 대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요즘 시장에서 굉장히 예민하게 작용하고 있는 주제입니다. 상법 개정에서부터 시작해서 최근에 문제가 됐었던 뭐 대주주 양도세 요건 관련해서, 그리고 배당소득 분리과세 관련해서, 그러면서 같은 context에서 나왔었던 자사주 소각 의무화, 이런 여러 가지 정부에서 제시하고 있는, 정치권에서 제시하고 있는 여러 가지 아젠다들에 걸려있는 문제입니다. 어, 참고로 거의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자사주 매입 그리고 소각은 굉장히 중요한 거다, 좋은 거다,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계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도 대체적으로는 여러분들의 생각이 동의한다라는 점을 오늘 먼저 깔고, 어, 논의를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자사주 매입 소각을 하게 되면서 주가가 올라가고 주주가치가 제거가 되고, 그럼 저도 당연히 개인 투자자이기 때문에 기분이 좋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께서 이 자사주 정책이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어, 최근에 저, 저도 뭐 다른 뭐 유튜브 채널들 댓글들도 보고 또 제 수강생분들께 좀 질문을 받고 하다 보면 어, 너무 일방향적으로만 해석하고 계신다는 느낌을 받을 때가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과 관련해서 제가 오늘은 나름의 소신 발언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여러분들이 자사주 취득이 왜 좋은 것이냐에 대해서 명확하게 이해를 하실 필요가 있어요. 어, 펀더멘탈 관점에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자사주는요, 주식으로서의 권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기업이 자사주를 매입을 했을 때 사실은 소각을 하지 않더라도, 그러니까 소각을 하지 않는다는 얘기는 발행 주식 총수는 똑같다는 얘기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실질 주식수라고 하는 거를 계산을 할 때 자사주는 빠지게 됩니다. 왜냐하면 주식으로서의 권리 크기는 두 가지입니다. 의결권, 그리고 배당을 받을 권리, 이거 두 개가 없기 때문에 실질 주식수는 감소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주가라고 하는 거는 기업의 전체 가치를 주식수로 나눈 건데, 여기서 주식수가 실질 주식수를 기준으로 계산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실질 주식수가 감모, 감소하게 되면 분모가 감소하는 거니까 한 주당 가치, 즉 주가는 상승하는 걸로 연결이 되는 것이죠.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여기서부터 좀 조심하셔야 되는 거, 이 자사주 매입이라고 하는 게 많이 한다고 좋은 게 아닙니다. 이게 언제 어디서나 자사주 매입이 좋게 작용하는 게 이론적으로는 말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워렌 버핏의 버크셔 해서웨이 케이스를 좀 가지고 왔습니다. 실제로 버크셔 해서웨이는 자사주 매입과 관련돼서 주주총회에서 계속해서 정책을, 어, 공개를 하고 있죠. 이천십팔 년도까지는 피비알 일 점 일 배 위에서는 자사주 매입을 하지 않겠다, 일 점 일 배 이하에서만 자사주를 매입하겠다라고 버핏 할아버지가 말씀을 해주셨고, 그러다가 이천십팔 년도부터는 그냥 조금 추상적으로 바뀌기는 했지만 주가가 내재 가치보다 현저히 내려갈 때에만 자사주 매입을 통해서 주주환원을 하겠다라고 공시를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버크셔 해서웨이라고 하는 굉장히 모범적인 사례를 통해서도 배울 수 있는 점이, 아, 자사주라고 하는 게 아무 때나 매입하고 취득하는 게 아니라는 거를 가져가실 수가 있는 거죠. 그럼 이게 구체적으로 왜 아무 때나가 되면 안 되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우리가 이거를 자사주 매입이라고 하는 뭔가 되게 어떤 특별한 뭔가로 생각하지 말고요. 어쨌든 회사 돈으로 주식을 사는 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어떤 또 다른 형태의 주식 투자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죠. 이게 우리 회사 주식을 사는 거니까 자사주지 그냥 다른 회사라고 생각을 하면 그럼 다른 회사 주식 투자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런 비슷한 관점에서 보게 되면 결국에는 우리 회사 만약에 주가가 높을 때 자사주 매입을 한다는 건 주주돈을 가지고 고평가된 주식에 투자한다라고 우리가 해석을 해볼 수가 있는 거예요. 왜냐면 결국에 회사가 들고 있는 돈도 회사의 주인인 주주 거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주주돈을 가지고 가장 중요하게 그 자본을 어디다가 배치를 할 것이냐가 너무나도 중요한데 굳이 회사가 애써서 고평가된 주식에 투자할 필요는 없지 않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어, 버크셔 해서웨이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저도 마찬가지고 어, 고평가된 주식, 우리 회사가 고평가되어 있는지 저평가되어 있는지는 회사 경영진과 이사회는 너무나 잘 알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분들이 고평가된 게 너무 자명한데도 불구하고 굳이 자사주 매입을 해야 되느냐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는 거죠. 그래서 뭐 제가 뭐 무조건 비판하고 안 좋은 기업이라고 하는 거는 아니지만 저는 이 자사주 정책과 관련해서 조금 최근까지 아쉬웠던 게 저는 한미반도체였어요. 한미반도체가 이제 곽동신 이제 부회장이 회장님이 되셨나? 예, 하여튼 곽동신 회장께서 굉장히 적극적으로 자기 스스로도 주식을 매지, 매입을 하고 계시고 회사 차원에서도 적극적으로 자사주 매입 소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도에 오백억, 이십삼 년도에 삼백억, 이십사 년도에 사백억, 그리고 올해 이월 같은 경우는 천삼백억에 해당하는 자사주를 정말 화끈하게 매입을 하면서 주가를 올리려고 했었죠. 근데 이런 거죠. 아시겠지만 한미반도체는 이미 어느 정도 상당히 높은 valuation을 이미 가져가고 있는 그런 기업입니다. 피비알 관점에서도 그렇고요. 피이알 관점에서도 그렇고요. 그러다 보니까 한미반도체가 그러면 뭐 이때는 비싸지 않다고 치더라도 작년서부터 이미 충분히 핫했지 않습니까? 그럼 작년 사백억을 포함해서 천칠백억이라고 하는 그 자금을 이미 충분히 높은 평가를 받고 있는 자기 주식을 매집하는 데 쓴다라고 하는 거니까 이게 그럼 장기적으로 정말 기업의 성장 동력이 도움이 되는 것이냐에 대해서는 신중해질 필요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마 기분 나빠하실 주주분들도 계시겠지만 저는 기업이 주가만 올리는 것이 과연 능사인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물론 결국에는 기업이라고 하는 게 우리 또 주주, 투자자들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주가로 설명되는 거긴 하지만 주가만으로 설명을 하기에는 저는 또 다른 여러 가지 양적인 질적인 요소들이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결국에는 이 잠재 수익률을 어떻게 계산을 하느냐라고 생각을 해요. 한번 아주 단적인 비교를 해보죠. 기업이 자사주를 매입을 하고 또 취득을 함으로써 주주 가치가 어느 정도 상승을 할 겁니다. 이게 뭐 예컨대 십 퍼센트 상, 어, 상승한다고 가정을 해보죠.
근데 우리가 항상 대안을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그러면 이 자사주 매입하고 취득할 돈으로 어, 같은 자금을 회사의 미래 성장에 재투자한다라고 하면 그러면은 거기서는 수익이 얼마가 나올까라고 보게 되면 대표적인 인덱스가 알오아이씨, Return on Invested Capital, 투하자본 수익률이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투하자본 수익률이 만약에 뭐 십 퍼센트가 넘어서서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가 달성이 된다라고 하면 회사가 지금 선택해야 되는 거는 자사주 매입 취득이 아니고 그 돈을 가지고 회사의 미래 성장 동력에 재투자하는 게 훨씬 더 종국적으로는 높은 수익률을 가져다 준다고 우리가 해석을 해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무조건 자사주 매입 취득을 하는 게 아니고 알오아이씨, 회사의 잠재적인 알오아이씨랑 비교를 함으로써 더 이상 알오아이씨가 주주가치 상승률을 따라가지 못한다고 생각이 될 때 그때는 과감하게 자사주 매입 취득으로 주주환원을 결정하는 게 낫다고 이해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기업이 성장하기 위한 조직이라는 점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고 계시면 이런 로직은 충분히 이해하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조금 더 제대로 검증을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어, 타겟 피이알 혹은 적정 피이알, 그 적정 multiple, 적정 valuation 이렇게 이야기를 할 때 이론적으로는 적정 피이알을 이렇게 조금 어렵지만 이런 분수로 표현을 하고는 합니다. 그럼 각각의 요소들을 좀 설명을 드려보면 B는 유보율이에요. 유보율. 당기순이익을 벌어들였을 때 배당을 하지 않고 쌓아두는 비중이라고 보시면 되고, 요 K가 요구 수익률입니다. 그리고 알오이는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지표죠. 어, 자기자본 이익률 이렇게 봐주시면 되는데, 이걸 곰곰이 우리가 수학적으로 따져보게 되면 알오이가 K보다 클 때는요, 유보율이 높을수록 적정 피이알이 상승하게 됩니다. 알오이가 K보다 높을 때 그렇습니다. 그러면 알오이가 K보다 높다는 건 뭐냐면 알오이는 실제 기업의 성장률이라고 이해를 해주셔도 되거든요. 그리고 K는 주주가 회사에 돈을 맡길 때 요구하게 되는 최소 수익률입니다. 그러면 회사의 실제 성장률이 요구하는 수익률보다 높다는 전제가 깔리는 한 주주환원은 당장 해야 될 거는 아니라는 해석을 우리가 해보게 됩니다. 왜? B가 올라가야 되니까요. 그러니까 회사가 충분히 성장할 수 있는 국면에서는 배당, 자사주 매입 이런 거 하지 말고 회사 내부에 유보율을 하고 그거를 적절하게 재투자를 해서 성장을 하는 것이 훨씬 더 종국적으로는 주주들한테 도움이 된다라고 하는 게 이론적으로 검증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러면은 거꾸로 자사주 매입 소각이라든가 배당을 적극적으로 하는 게 훨씬 더 좋게 되는 지점은 어느, 어느 조건이겠습니까? 그렇죠. 알오이가 K보다 작아질 때부터는 주주환원을 적극적으로 해야 되겠죠. 이 조건을 여러분들이 꼭 가져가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는 이제 자사주 매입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고요. 이번에는 소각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물론 자사주 소각이라고 하는 거는 분명히 중요하죠. 하지만 그 중요한 이유를 우리가 제대로 좀 알아갔으면 좋겠는데요. 이론적으로는요, 어, 자사주와 관련해서 지분가치가 상승하는 거는요, 자사주를 취득할 때 일어나는 일입니다.
회계적으로 설명을 드려볼게요. 회사가 보유하고 있는 자사주는요, 뭐 이론적으로 더 묻지 마십시오. 재무상태표 자본에 자기주식 하면서 마이너스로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취득을 하면은 딱 마이너스까지만 일어나게 되겠죠. 근데 여기서 자사주 소각을 하게 되면 자본 그 항목 안에서 자본금과 자본잉여금이 줄고 그리고 보유하고 있었던 자사주 마이너스로 잡혀있던 게 상계 처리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수, 여기서는 숫자적으로 플러스가 되겠죠. 그러면 자사주 소각으로 인해서 자본총계가 변하느냐, 아니면 앞에서 제가 강조드렸던 실질 주식수가 변하느냐, 그렇진 않습니다. 실질 주식수는 자사주를 취득할 때 이미 감소했거든요. 그러니까 이론적으로만 따졌을 때는 자사주를 소각을 했을 때 지분가치 상승이 발생하는 건 아니고 자사주를 취득했을 때 발생한다는 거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지금 한국 주식시장에서 자사주 소각과 관련된 이슈 혹은 공시가 나왔을 때 왜 주가가 추가적으로 상승하느냐라고 하면 이런 통계를 좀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컨대 자사주를 매입을 했을 때 매입하는 비율이 십 퍼센트라서 이론적으로 주가가 십 퍼센트 올라야 됐다고 가정을 한번 해보죠. 근데 보통 실제로 보시면 자사주를 취득을 할 때는 주가가 한 육에서 칠 퍼센트 정도밖에 안 오릅니다. 삼, 사 퍼센트 분이 안 올라 있는 상태인 거거든요. 이게 왜 그러냐면 시장에서 우려하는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취득하고 보유하고 있다가 이걸 나중에 재발행할 수 있는 가능성이 여전히 남아있지 않습니까? 그럼 재발행을 하게 되면 이게 매도 물량으로 빠져나오게 되면서 주가를 하방 압력으로 눌러, 누르게 된단 말이죠. 그러면 자사주를 소각한다고 하는 게 시장에서 받아들일 때는 심리적으로 이 재발행으로 인한 주가 하락 가능성이 소각으로 인해서 원천 차단이 됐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반응하는 거다. 그래서 앞에서 취득했을 때는 육, 칠 퍼센트밖에 못 올랐었던 게 소각으로 인해서 삼, 사 퍼센트가 심리적으로 움직이는 거라고 해석을 하셔야지 이론적으로 뭐가 더 바뀌는 건 아니라는 것을 분명히 가져가셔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의 마지막으로 제가 약간 태클을 걸어보고 싶은 게 현재 지금 정부 그리고 정치권 여당 쪽에서 나오고 있는 여러 가지 우리 주식시장, 자본시장, 상법, 기업시장 관련된 뉴스들이 있는데 저는 자사주 소각을 의무화하겠다라고 하는 법안에 대해서는 굉장히 우려의 목소리를 낼 수밖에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어떤 거를 강제적으로 해라, 무조건 해라, 무조건 하지 말아라 라고 하는 거는 사실은 자유시장 경제에 그렇게 좋은 선택지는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자사주 소각을 의무화하게 되면 오히려 사실은 취득 자체를 안 해버리는 상황들이 나올 수가 있고요. 그리고 취득을 하고 나서 무조건 의무화를 해야 되다 보니까 보유하고 있는 자사주를 가지고 여러 가지 어떤 옵션과 택틱을 선택할 수 있거든요, 기업이. 근데 그 선택의 여지를 원천 차단하게 되는 거니까 사실 시장에 건강한 조치는 아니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은 회사가 보유하고 있는 자사주를 가지고 어떤 데 쓸 수 있느냐? 뭐 경영권 방어에도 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경영권 방어가 무조건 나쁜 건 아니에요. 뭐 쓸데없이 적대적 엠앤에이가 들어왔을 때는 분명히 기존 주주, 기존 오너 입장에서는 경영권을 충분히 방어할 수 있어야 됩니다. 왜냐면 그래야 경영의 안정성이 확보가 되거든요.
아니면 두 번째 엠앤에이를 하게 됐을 때 우리가 이제 합병이나 인수 대가를 줄 때 회사가 당장 현금을 주기 부담스러울 때는 가지고 있는 자사주를 주는 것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거고, 또 내부 직원들 성과를 진작시키기 위해서 스톡옵션으로 자사주를 지급할 수도 있고, 또 반대로 주주들한테 주식, 에, 이게 주식 배당이 아니고 제가 잘못 썼네요. 현물 배당이라고 하는 거를 통해서 가지고 있는 자사주를 주주들한테 주주환원책으로 나눠줄 수도 있는 것이고, 여러 가지를 쓸 수가 있거든요. 근데 자사주 소각을 의무화하게 되면 이 모든 선택지의 그냥 가능성을 일, 말살시켜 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는 좀 우려할 수밖에 없는 거고, 물론 그렇다고 해서 제가 지금 이 영상을 통해서 그동안 오너일가 분들께서 자사주를 활용해서 여러 가지 부도덕한 그런 결정들, 경영권 승계를 한다거나 아, 뭐 세금을 아낀다거나 편법적으로 이런 사례들이 분명히 있었죠. 제가 그런, 어, 행태들을 옹호하고 지지하는 것은 당연히 아닙니다. 어, 덮어주는 것도 아니고요. 다만 우리가 건전한 자본시장, 그리고 정말 거시적인 틀에서 봤을 때 어떤 것이 건강한 자본시장을 위해서 필요한 조치냐라고 하면, 기업들이 자사주를 적극적으로 취득 소각하기 위해서 좀 이렇게 장려하고 유도하는 것까지는 너무나 좋은 일이지만, 이거를 소각하는 거를 의무화한다라고 하는 거는 장기적으로 시장에 건전하지는 않은 임팩트를 가져다 줄 것 같아서 많은 분들께서 조금 기분 나쁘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다 싶으면서도, 어, 그래도 꽤 오랫동안 이 재무 쪽을 파고 이거 관련해서, 어, 컨설팅을 하고 있는 입장에서 제 의견을 소신껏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어, 생각이 다르신 분들이 당연히 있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드렸던 말씀이 마음에 안 드셔서 화가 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어요. 어, 하지만 우리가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해볼 수 있는 기회로 삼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고요. 여기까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